혈압과 싸우고 있는 성금님인데요. 이십오 년 전 고혈압을 진단받은 후 약을 복용 중인데도 혈압 조절이 잘 안 되신답니다.
혈압이 조금 신경 쓰고 예민해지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고 느껴요.
느껴지세요, 그게?
나는 빨리빨리 느껴요. 여기도 만약에 가슴이 조금 쪼이면 금방 느끼고 요것도 올라가면 금방 느껴요. 아까 혈압이 좀 올라갔을 거다 했더니 딱 올라갔잖아요.
가까이에 혈압계를 두고 수시로 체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백사십칠에 팔십삼. 약을 먹어도 이렇게 올라가요. 신경 쓰면.
그게 좀 고민이시겠네요, 제일.
그러니까 걱정이 되죠.
스트레스를 받으면 여지없이 뒷목이 뻣뻣해지면서 가슴이 답답한 불편감이 이어집니다. 그럴 때마다 혈관이 막힐까 두렵습니다.
여기가 한번 쪼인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아, 이거 심장이 조금 힘들어한다 내가 이러면서 흥부애가 보는데 그거 가니까 카메라가 들어가서 근데 전혀 막힌 거 그런 것도 없고 혈압약을 좀 먹고 뭔가 그래서 벽이 두꺼워졌대요. 예, 심장 벽이.
병원에서도 이렇다 할 원인은 찾지 못했습니다.
요건, 요, 요, 요거 약이에요?
혈관이 막힌 걸 뚫는 거, 벽에. 벽 찌꺼기 막힌 걸 뚫는 거. 아, 뭔가 좀 기름진 거 먹었다? 아니면 좀 뭔가 스트레스 받았다? 그러면 다섯 개.
혈관에 좋다는 영양제라면 모두 챙겨 먹고 있는데요. 와, 아무리 그렇대도 좀 많으신 거 아니에요?
다 약, 약은,
약은 아니고, 이거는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 예.
그것도 혈관에 관한 거.
예, 다 혈관에. 왜냐면 오빠가 서른한 살에 혈압이 터져 죽었어. 그러니까 혈관 관리를 안 하면 나도 그럴까 봐 불안한 거예요.
마음이.
응.
고혈압 가족력에 직계 가족들까지 심뇌혈관 질환으로 떠나보냈다는 성금님. 혈관 건강에 유난히 신경 쓸 수밖에 없었겠네요. 뿐만 아닙니다. 혈관 건강을 생각해 튀김 같은 음식은 평생 쳐다보지도 않았다는데요. 어, 그런데 이건 장아찌, 이건 젓갈, 절임 반찬이 좀 많으시네요.
이것도 간장에다가 이렇게 하신 거죠?
근데 많이 안 잡아, 여보야.
응?
안 잡다니까.
안 짜다고요?
응.
이게?
먹어봐, 먹어봐.
짤 것 같아.
안 짭단 게네.
짠 것 같아요, 형님.
<laughs> 이게 싱거우면 이게 변해갖고 못 먹어. 곰팡이 펴서.
건강을 위해 매끼 채소는 꼭 챙겨 드시지만 반찬은 모두 짜디짠 절임 음식들. 나이 들며 점점 입맛이 없어져도 짭짤한 반찬과 함께라면 좀 쉬이 넘어간다는 거죠. 아무리 그래도 고혈압에 이런 식습관이 괜찮을지 걱정인데요.
먼저 혈관의 정확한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서 혈관 내피세포 기능 검사로 혈관 내막의 변화를 점검했고요. 경동맥 초음파 검사로 뇌로 가는 혈관에 막힌 곳은 없는지 살펴봤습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은 혈관이 쓰게 된 만큼 닳게 되는데요. 그게 이제 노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 파이프에 노폐물이 쌓이고 우리 점점 점점 쌓이면 막히잖아요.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네. 동맥경화가 가장 중요한 심장 혈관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혈관의 노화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노화와 함께 혈관도 탄력을 잃고 딱딱해집니다. 혈액과 직접 닿는 혈관 안쪽 벽에도 변화가 생기는데요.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이 혈관 내벽에 쌓이면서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입니다. 만약 뇌로 향하는 혈관에서 좁아지거나 막히면 허혈성 뇌졸중이 발생할 수 있고요. 심장으로 가는 혈관에 이런 변화가 생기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모두 생명을 앗아가거나 치명적인 후유증을 남기는 무서운 질환들이죠. 그 시작엔 공통적으로 혈관이 막히는 동맥경화가 있는 겁니다.
저희들이 동맥경화를 보는 방법이 이제 경동맥에 이제 초음파를 해갖고 보는 방법이 있는데, 거기 보시면 약간 동맥경화가 있어요.
예,
그 오른쪽이니까 대동맥에서 뇌로 올라가는 혈관이 경동맥이라고 부르는데, 거기가 한 이십 퍼센트 남짓.
예.
오른쪽에 이제 경동맥이 나눠지는 부분인데, 이 정도의 동맥경화가 있는 거죠.
뇌로 가는 혈관이 약 이십 퍼센트가 막혀 있습니다.
옛날에 쪼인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예, 많이 쪼였었어요.
여기 가, 가, 갔으면, 음,
그래서 검사를 해보니까 벽이 두꺼워졌다는, 근데 그거, 그거는 뭐,
예. 심장이 두꺼워지는 것은 심장이 일을 많이 해서 그런 거예요. 그 대표적인 일 많이 하는 게 고혈압이에요. 혈압이 잘 조절이 안 되면 심장 근육이 두꺼워져요.
아,
이게 혈압이 높으면 혈관 손상을 일으키거든요. 그러니까 내막을 끊임없이 파괴시킵니다. 혈관 내막. 그러면은 이 내막이 손상이 복구될 시간도 없이 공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같은 게 쉽게 들어가죠. 침착을 하게 되고 더 많은 콜레스테롤을 산화시켜 가지고 집어넣어주는 동맥경화 쪽으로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
혈관을 변화시키는 주범 고혈압인데요. 혈압이 높아지면 그만큼 혈관 내벽의 높은 압력으로 인해서 혈관 내피세포에 이상이 생기고 그 자리에 콜레스테롤과 여러 산화물질들이 침투해 동맥경화를 유발하고 악화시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증가하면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은 증가합니다. 근데 그 거의 기저에는 결국은 위험인자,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흡연이라는 이 대표적인 네 가지 위험인자가 근본적으로 깔아져 있는 상태거든요. 이 네 가지 위험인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리고 조절이 되지 않으면 안 될수록, 조절이 안 되면 안 될수록 서로 시너지를 일으키는 거죠.
위험인자 하나만 가졌을 땐 심근경색으로 사망할 확률이 약 두 배에서 세 배지만 여러 개의 위험인자에 오래 노출될수록 열세 배, 사십이 배, 육십팔 배까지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집니다. 와, 저도 몇 개 갖고 있는데 무서운데요.
저의 심혈관 질환 위험 인자는 스트레스, 비만, 고혈압.
세 가지 위험인자를 가진 성금님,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이분은 가족력이 특히 고혈압이 아주 강한 편이거든요. 원래 고혈압이 유전은 되진 않아요. 유전적 성향을 가진다 이렇게 보는데 그 가장 큰 원인이 결국은 생활습관이에요. 문제는 이 고혈압이 특히 짜게나 먹, 이게 소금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조절이 잘 안 됩니다.
나트륨 섭취를 줄여 혈압을 조절하기로 했습니다. 뇌로 가는 혈관에 동맥경화가 발견돼 깜짝 놀라셨죠. 평소에도 운동을 즐겼던 성금님은 하루 세 번에서 다섯 번씩 솔루션 운동을 충실히 하셨는데요. 놀라운 건 솔루션 기간 동안 혈압이 안정적으로 유지됐다는 점입니다.
조금 힘은 들었지만 엄청 행복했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혈압이 완전 떨어졌고 더 이상은 한 번도 안 올랐어요. 그리고 음식을 짜온 거 절대 못 먹겠고, 예, 짜온 걸 절대로 이제 안 먹고, 장아찌 정도는 아예 안 먹고, 그러고 완전히 못 먹겠고, 혓바닥이 아파요. 이제 먹으니까.
혈압을 안정시키기 위해 나트륨 섭취를 확 줄였는데요.
고기, 고기 먼저 할까요? 고기를 이렇게, 네.
어머님 잠깐만. 냉장고 정리하셨네?
다 버렸다니까.
한번 쭉쭉 보세요.
다 버렸다요. 하나도 없어요.
다 버리셨어?
네, 다 버렸어. 두 달 안에 버렸네. <laughs>
기억하시죠? 과거 각종 장아찌로 가득했던 냉장고. 심지어 쌈밥에 젓갈까지 넣어 드시던 성금님. 솔루션을 시작하며 가장 먼저 염장식품을 모두 정리하셨답니다. 고혈압도 혈관의 동맥경화를 악화시키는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어떻게 드시는지 좀 볼까요?
이렇게.
주로 뭐 어떻게 드셨어요, 채소들을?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물만 넣고, 물만 넣고.
물?
물하고 요거 조금,
오일 넣고요?
예, 조금.
그럼 그거는 간을 안 하시고 그냥 볶아서?
안 해요. 안 해요. 이건 안 합니다. 익혀갖고 먹는 거지. 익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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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혔어요.
익혀서.
그래가지고 이 정도.
채소는 올리브유에 살짝 구워 본연의 맛을 살리고요.
요걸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자, 뜨거운 물을, 뜨거운 물을 이렇게 부어요.
소금 간 대신 강황가루 같은 다양한 향신료를 활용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대로 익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여기 이제 간이 되는 거예요.
육류도 구이보다는 찜이나 조리는 식으로 조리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노년기 건강에는 단백질 섭취가 아주 중요한데요.
네.
그래서 기름기 적은 살코기와 등푸른 생선, 검은콩 간식 등으로 다양한 단백질 식품을 챙기려 노력했습니다. 장아찌처럼 짠 음식은 끊었지만 기존에 드시던 만큼 식사량도 유지했습니다.
야채 위주로 싱겁게 또 골고루. 네.
나트륨을 확 뺀 식단, 혈관을 얼마나 변화시킬까요?
그 체중이 굉장히 많이 <laughs> 빠졌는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삼 킬로그램나 그냥 빠졌어요.
예, 예, 예.
음, 운동을 식이요법하고, 어, 혈압은 어쩌든가요?
열심히 했습니다. 예. 예법하고 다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계속 백이십에 칠십칠.
음, 예, 지난 이 주 전보다 더 좀 혈압이 안정적으로 조절이 됐죠.
예, 예. 완전 진정제 한 번도 안 먹었습니다. 이, 이 주 동안에는.
예. 야, 그러면은 뭐 그냥 운동하고 식이요법이 거의 약 같은 좋은 효과를 보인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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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습니다. 예.
어, 이 혈관 내피 세포, 그러니까 혈관을 안정적으로 좀 좋게 좋은 방향으로 유지시켜주는 기능을 하는데 그 기능이 조금 좋아졌어요.
예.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동맥경화 초기에 발견되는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 이상이 개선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혈압이 안정된 덕분이죠.
야, 꾸준히 이제 혈압 운동요법하고 식이요법 해가지고 혈압 조절하고 그러면은 이게 차츰차츰 그 동맥경화 기름때 낀 게 조금 줄어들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두꺼워졌던 혈관 벽도 얇아지고, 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예, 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음.
이게 됐네? 되네? 어, 그걸, 그 호라, 혈압이 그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던 게, 아, 신통방통하네. 진짜 되네.
앞으로도 좀 꾸준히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심히 할 겁니다. 최선을 다해서, 진짜.